안녕하세요. 서울수려한치과의 대표원장 안정선입니다. 드디어 수능이 끝났습니다. 오랜 시간 긴장 속에서 버텨오신 여러분 정말 수고 많으셨습니다. 오늘은 시험이 끝난 이후에 조금은 놓치기 쉬운 치아 관리에 대해서 이야기를 해보려고 합니다. 몸과 마음이 쉬는 것만큼 치아도 이 시기엔 잠시 돌봄이 필요하거든요. 수능 기간 동안에는 치아는 꽤 많이 지쳐 있습니다. 수험 기간에 대부분 불규칙하게 식사하시고 단 음식도 많이 먹게 되고 커피나 에너지 음료 드링크로 버티게 되죠. 이런 습관들이 쌓이면 입안이 건조하게 되고 산성화된 환경이 되어서 치아 겉면이 약해지고 잇몸이 예민해질 수 있습니다. 시험이 끝난 후에는 치아를 휴식을 주는 것이 필요합니다. 양치는 너무 세게 하지 말고 부드러운 칫솔로 원을 그리듯이 닦아주세요. 또 입이 자주 마르신다면 물을 자주 마시고 입안을 가볍게 헹궈주시는 것만으로도 큰 도움이 됩니다. 그리고 혹시 공부하면서 스트레스로 이를 꽉 깨무는 습관이 있으셨다면 턱을 살짝 벌리고 어깨를 푸는 스트레칭으로 긴장을 조금씩 풀어주세요. 교정은 치아의 배열보다 균형이 중요할 때입니다. 성인이 되는 시기에는 교정을 고려하기 좋은 시기인데요. 성장판이 어느 정도 닫히면서 치아 이동이 안정적이고 생활 습관도 새로 잡히기 때문이죠. 교정은 단순히 가지런한 치아를 만드는 게 아니라 교합의 균형을 맞추는 과정입니다. 한쪽으로만 씹거나 교합이 어긋나게 되면 턱관절이나 잇몸에도 부담이 생기거든요. 교정을 시작하기 전에는 턱의 움직임이나 근육 상태를 함께 점검할 필요가 있습니다. 균형 잡힌 교합은 평생의 치아 건강과도 연결됩니다. 미백은 밝기보다도 건강한 투명도가 우선입니다. 수능이 끝나면 가장 많이 찾는 관리가 치아 미백인데요. 하지만 미백은 무조건 하얗게 만드는 게 아니라 치아 본연의 색을 유지하면서 투명함을 살리는 것이 중요합니다. 치아마다 두께, 민감도, 법랑질의 상태가 다르기 때문에 자극이 덜한 농도와 시간을 선택해야 합니다. 또 미백 직후에는 차가운 음식이나 커피, 과일 주스와 같은 음식들은 잠시 피하시고 치아 보호용 코팅제를 사용하시면 시린 증상을 조금 완화할 수 있습니다. 미백은 꾸준한 관리보다는 한번 진행 후에 생활 습관으로 유지하는 과정으로 생각하시는 것이 좋습니다. 사랑니, 지금이 점검 타이밍입니다. 사랑니는 꼭 아파야만 문제가 되는 것은 아닙니다. 누워서 자라거나 반쯤 매복되어 있는 경우가 많아서 겉보기에는 멀쩡해 보여도 안쪽에서 잇몸에 염증이 생길 수도 있거든요. 방학 기간에는 치과에 내원을 하셔서 엑스레이를 꼭 찍어보세요. 사랑니의 방향과 위치, 신경관과의 거리만 미리 확인해도 발치할 때 통증이나 붓기 부담이 훨씬 줄어듭니다. 이 시기엔 회복력이 좋아서 시술 후의 경과가 좋은 편이기도 합니다. 단, 입안이 붓거나 필요할 땐 발치를 약간 뒤로 미루시는 것이 좋습니다. 마지막 네 번째는 스케일링입니다. 스케일링은 가장 기본적인 관리지만 입안을 건강하게 유지하는 데 매우 중요합니다.
단 음식, 야식, 피곤한 생활 등으로 잇몸이 부은 상태라면 스케일링으로 염증균을 한번 정리해주는 것이 좋습니다. 이후엔 하루 2번의 양치질, 그리고 치간칫솔이나 치실 등을 함께 사용하는 습관을 들이시는 것이 좋습니다. 치아 관리의 핵심은 많이 하는 것이 아니라 꾸준하게 올바르게 하는 것입니다. 수능이 끝나고 나면 마음이 한결 가벼워지죠. 이제는 새로운 환경과 새로운 사람들, 그리고 새로운 자신을 만나게 될 시간일 겁니다. 그 시작을 조금 더 건강하고 자신 있게 하기 위해서 치아 관리 루틴을 가볍게 다시 세워보세요. 매일의 양치 습관, 물을 자주 마시는 것, 그리고 6개월마다 치과 내원하셔서 정기 점검 받으시는 것, 이 세 가지만 지키셔도 충분합니다. 여러분의 미소가 그동안의 노력만큼 빛나길 바랍니다. 지금까지 서울수려한치과의 대표원장 안정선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